토요 묵상 말씀은 역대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 말씀 묵상 역대하 십 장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십 장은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르호보암은 솔로몬 왕의 뒤를 이은 아들이죠. 르호보암이 어떻게 통치하였는가, 그리고 그의 통치 시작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오늘 본문이 조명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일 절을 보니까요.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세겜에서 이제 왕으로 추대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세겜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되게 중요한 장소이죠. 우리에게 낯익은 그런 어, 익숙한 사건 중에 하나는 여호수아가 이제 세겜에서 언약을 갱신했던 그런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 세겜이라는 지역이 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갱신하고, 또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르호보암을 왕으로 맞이하여서 그를 잘 섬기겠다라는 어, 그러한 갱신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어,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어, 흥미롭게도 이 절에 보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어, 뜻밖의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라는 인물입니다. 어, 역대하에서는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가 앞에 있는 이야기가 생략되어 있어요. 열왕기에서는 이것을 비교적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사실은 솔로몬 치하에서 아주 성실하게 일하던 관리 중 한 명이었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를 찾아와서 그에게 예언을 하나 해줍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이제 이 나라가 열 개와 두 개로 찢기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죄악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그 중에 열 개를 여로보암의 손에 맡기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언을 선지자를 통하여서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여로보암은 솔로몬을 피해서 애굽에 숨어있는 상황이었었죠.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으로 취임한다라는 소식을 듣고서 여로보암이 애굽으로부터 돌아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고 나서 백성들과 함께 이 여로보암, 어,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향하여서 어, 한 가지 요구를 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어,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솔로몬 때 여러 가지 성전도 짓고 또 왕궁도 건축하고 또 도시를 정비하는 대규모의 토, 토목 사업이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것을 감당하는 백성들이 너무 지쳤다라는 것이죠. 왕의 아버지께서 충분히 할 만큼 하셨으니 왕은 제발 우리의 짐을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라는 요구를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딱 정권이 바뀌어서 새롭게 왕으로 어, 딱 등극했는데 처음부터 들려오는 백성들의 요구가 쉬운 요구였습니까? 어려운 요구였습니까? 네, 굉장히 어려운 요구였죠. 그리고 특별히 이제 선대 왕이 어, 남겨놓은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들을, 그 현안들을 어, 바로 잇는 이 아들 르호보암 입장에서는 참 부담스럽고 어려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르호보, 르호보암은 좋다, 내가 한 사흘 정도 생각을 해볼 테니까 사흘 후에 다시 만나자 하고 일단 일차적으로 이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죠. 이 요구에 어떻게 답을 해줘야 될까? 그래서 르호보암은 조언을 구기, 어, 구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다음 말씀 우리가 보실까요? 육 절 말씀인데요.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어, 솔로몬과 함께 이렇게 국사를 담당하고 있었던 원로들을 먼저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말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자문을 구한 것이죠. 이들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이 원로들의 대답은 좋은 대답이었습니다. 어, 이 백성들을 좀 후대해 주십시오. 어, 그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좀 받아들여 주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궁극적으로는 왕의 종이 되어서 왕을 잘 따를 것입니다. 이런 좋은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이것을 듣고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음 구절을 볼까요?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어, 이번에는 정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 특별히 자기 또래 사람들, 자기와 함께 자라는 사람들에게 어, 이것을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들은 정반대의 대답을 내놓게 됩니다. 십 절입니다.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어, 이 젊은 부하들은 어떤 조언을 하고 있는 겁니까? 어, 그들의 요구 이렇게 쉽게 받아주면 안 됩니다. 왕을 만만하게 보니까 지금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 차라리 그들 앞에 이렇게 말하십시오. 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내 새끼손가락이 더 굵다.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때렸어? 그럼 나는 전갈 채찍으로 때릴 거야. 내가 더 강력한 통치를 너에게 보여줄 거야. 왕이시여, 지금 여기서 물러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얕잡아 보이면 계속해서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조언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지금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두 가지 조언을 듣고 결정의 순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하나는 백성들을 선대하십시오. 짐을 가볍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원로들의 조언과 또 한편에서는 아닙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더 강하게 밀어붙이십시오. 라고 하는 젊은이들의 조언.
이 둘 중에서 어떤 조언을 르호보암이 택하게 되었을까요? 그 다음 말씀입니다. 십이 절인데요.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십삼 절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결국 젊은 사람들의 조언대로 포악한 말로 대답하였다고 성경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때 원로들의 말을 들었어야지. 백성들의 요구를 좀 잘 들어주고 좀 누그러뜨려줬으면 좋았을 것을 왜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미련한 결정을 하였나. 맞습니다. 분명히 열왕기상과 또 이 역대하 말씀 안에서 그런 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지혜로운 결정은 원로들의 말을 따르는 것이었다. 그런 뉘앙스가 분명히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최악의 수를 뒀다. 여기서 더 강경한 태도로 나아가는 것은 왕으로서 선택하지 말아야 될 길이었다라는 것이 여기에 분명히 뉘앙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면 왕이 정말 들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어, 원로들의 조언, 신하, 젊은 신하들의 조언 둘 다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다, 기도하였다, 또 율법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는지 살펴보았다. 어, 그런 말은 일절 없습니다. 어, 사람들의 의견만이 있었던 것이죠. 어, 물론 그 의견들이 중요하고 또 청취하는 것이 반드시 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데 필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그 위치의 특수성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람들의 말도 분별하여 들어야 되는 것이 특별히 왕이 해야 될 그런 책임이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원로들의 조언, 좀 약해 보이는 조언, 그것은 뒤로 하고 강해 보이는, 체면을 살려주는, 그리고 뭔가 힘있어 보이는 조언, 그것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말이 어떻게 되는가? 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십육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났고 그 혈통이 다윗으로부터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어, 지금 계속해서 세습되어 내려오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르호보암 딱 왕이 등극하자마자 바로 터져 나온 것입니다. 어, 르호보암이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백성들의 요구한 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백성들은 반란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너희랑 무슨 상관이냐? 어, 다 필요 없어. 그래, 너네끼리 살아라. 다윗의 집, 유다지파, 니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우리랑 상관없다. 우리는 이제 우리만의 왕국을 건설하겠다 라고 다 흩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읽은 것처럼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르호보암이 이 무리한 결정, 어리석어 보이는 결정을 한 것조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다. 그러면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이렇게 짤막하게 기록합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말씀은 열왕기상에만 나오는 말씀이고 역대, 역대하에는 직접적으로 기록되지 않는 말씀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왕국을 어, 찢으시고 분열시키시겠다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 이 르호보암의 어리석은 결정을 통하여서 실현되었다라고 성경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특별히 하나님의 선교라는 거대한 관점 안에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오늘날 어떤 메시지를 전해준 것일까요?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분명히 겉으로 드러난 것은 르호보암의 무리한 결정으로 인하여서 어, 그의 등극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하고 왕국이 분열되는 결과를 낳았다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어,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반드시 그 르호보암의 결정에 있는 것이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솔로몬 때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온 어, 아주 그 백성들의 핍절한 상태, 어, 거기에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성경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어, 주목하여 보게 하는 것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는 일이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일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우리 교회가 소속된 장로교 신학에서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것은 항상 늘 우리에게 의문을 제기하죠. 왜 하나님 이런 일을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의 주권에 다 달려있다고 한다면 인간의 그러면 자유나 인간의 책임은 다 그냥 의미 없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 가운데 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할 수 있는 질문이고 또 답하기 어려운 질문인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서 이 역대기는 이미 지나간 과거를 기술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 과거를 기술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 하나님의 일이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라고 기록했을 때 거기 안에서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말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일어나면 좋지 않았을 법한 일들, 정말 피하고 싶었던 일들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다는 것이 어쩌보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위로라는 것입니다. 어, 인간은 과거 때문에 후회하고 늘 괴로워합니다. 우리가 엎질러 놓은 많은 물들, 정말 우리의 실수 때문에 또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생겨난 여러 비참한 결과들, 그것 때문에 평생을 괴로워하는 것이 사실 인간의 삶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모두 다 우리의 책임뿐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괴로움에 던져져서 끝없이 스스로를 괴롭히고 또 남에게 비난을 당한 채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은 생각하지도 못하면서 평생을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질문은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연약함이나 심지어 우리의 범죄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고 지켜보고 계셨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라는 관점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길이 보이지 않을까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이 모든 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 다시 희망을 찾을 수 있다. 찢기고 분열된 것도 다시 싸매어지고 회복될 수 있다. 그 소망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분명히 역대기 저자 또한 이 일을 기록하면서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라고 했을 때 그러한 소망, 정말 처참하고 너무 안타깝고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법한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을 여기에 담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정말 돌이키고 싶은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일 때문에 지금까지 괴로워하는 그런 후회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걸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 그런 일이 일어나게 냅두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항변하고 따질 수 있는 일들임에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가 미래를 내다보고 앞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분열케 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다시 회복하는 길도 하나님께 있겠구나. 내 미련한 결정으로, 내 어리석은 선택으로 버려진 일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하나님 다시 회복시키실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이 시간 하루를 시작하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다스리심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리시고 우리 교회의 주관자가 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모든 세상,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의 모든 정세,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주님의 손에 있으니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의 소원으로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주권 아래 주님의